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하나님의 말씀 우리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이제 어떤 말을 할 때 똑같은 단어를 말을 해도 그 똑같은 단어를 전혀 다른 느낌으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잘한다, 잘한다라는 그 한마디의 단어도 그 말을 할 때 와, 잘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과 그리고 이렇게 째려보면서 잘한다 그렇게 하는 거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괜찮아라는 말도 마찬가지로 어 그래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아 괜찮아 이렇게 말하는 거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똑같은 단어인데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 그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운데 말씀하신 내용인데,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과연 어떻게 말씀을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다시 삼십일 절 말씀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자, 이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 과연 어떤 톤으로 말씀을 하셨겠냐는 것입니다. 자, 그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아, 여러분 좀 뭐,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좀 염려 좀 하지 마세요라고 막 그렇게 사람들을 혼을 내면서 말씀을 하셨을까요? 아니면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라고 그렇게 격려하며 말씀하셨을까요? 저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 듣는 자들에게 부드러운 음성으로 격려하시며 말씀하셨으리라 믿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그 자리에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 가운데서는 정말 먹을 것이 없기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너무나 가난해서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아마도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서도 뭐 지금은 아닐지라도 이전에 이렇게 내가 뭘 먹어야 되나, 뭘 마셔야 되나, 뭘 입어야 되나라는 그 문제에 대해서 염려하시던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향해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바로 그 다음 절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도 이미 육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그것이 가족이 되었던 친구가 되었던 누가 되었던 그 누구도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십니다. 자, 아무리 부모가 자식을 너무너무 사랑해도 지금 그 자녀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기에 이제 우리가 우리의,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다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염려하는 대신 무엇을 하면 되는지를 바로 그 다음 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그러니까 내 필요를 다 아시는 주님, 나에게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아시는 주님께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기보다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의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먼저 그것을 구하는 삶을 살라는 말씀입니다. 자, 물론 당장 지금 먹고 사는 문제가 있다면 의식주 문제로 인해 염려가 되겠지만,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주님 나에게 먹을 것을 주세요, 이걸 해결해 주세요라는 그 기도보다는 먼저 하나님을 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기도는 나의 어떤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 이것입니다라고 하나님께 아뢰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기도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보았던 마태복음 육 장 팔 절 말씀을 다시 보면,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다음에 그렇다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담겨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세 가지가 담겨져 있는데, 즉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드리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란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걸 해결해 주세요, 저걸 해주세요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드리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여 나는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그렇게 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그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뜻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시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은 너희가 삶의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염려하기보다는 먼저 그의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구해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을 구하라고 말씀하셨나요? 십일 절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의 기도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왕이면 하나님께서 주실 거면 좀 많이 주시고 풍성하게 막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그렇게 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광야길을 걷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날 먹을 일용할 양식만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이 그 모든 시간을 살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냥 오늘 우리가 살아가기에 필요한 그만큼만을 우리에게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사실 주님께서는 지금까지 매일매일 우리가 그것을 알았던 알지 못했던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의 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또 그 필요한 만큼 그 은혜로 또 양식으로 우리를 채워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렇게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또한 기도란 바로 우리의 죄를 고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 우리의 기도는 먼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기 위한 기도가 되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먼저 용서하지 않고 이 기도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에 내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만 성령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도, 용서하도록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자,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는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필요가, 그 기도가 바탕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죄는 이렇게 쌓여 있는데 하나도 죄는 회개하지도 않고 그냥 하나님 앞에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는 그런 기도는 드려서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또한 그 다음에 십삼 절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기도는 오늘 내가 만나게 될 수많은 죄의 유혹과 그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달라는 기도야, 기도가 되어야 하고, 또 우리를 악한 영으로부터 보호해달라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사실 우리는 죄를 지어놓고 하나님 내가 죄 지었네요, 용서해 주세요라고 그렇게 회개 기도만 해봤을 뿐이지, 하나님 오늘 정말 내가 죄를 짓지 않도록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세요라고 그렇게 하는 기도는 잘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그렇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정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해달라는 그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자, 결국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보면 오늘 본문 말씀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셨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는 그 어디에도, 우리가 방금 쭉 보았던 것처럼 그 어디에도 내가 원하는 것을, 나의 뜻을 구하라는 내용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 오늘 본문 육, 어, 삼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왜냐하면 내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에게 뭘 약속하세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을 신뢰하고 먼저 염려하기보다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우리 주님은 지금 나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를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자, 그러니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나의 필요를 다 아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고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결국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모든 것을 더하실 주님을 믿고 신뢰해야만 합니다. 자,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더하실 주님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염려하며 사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더하실 주님, 모든 것을 채워주실 주님을 정말 믿고 신뢰한다면 왜 염려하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주님을 믿지 않으니까 우리가 늘 염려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한번 본문 삼십사 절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자, 지금 이 말씀을 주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내 바로 옆에서 말씀하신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과연 그 주님이 그 이 말씀을 하실 때 아, 그냥 그렇게 맨날 그렇게 염려하고 있는 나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그냥 한심한, 한심한 눈으로 바라보시면 막 그러면서 막 한숨을 푹 쉬시며, 하, 진짜 너 내가 좀 염려하지 말라 그랬는데 넌 뭐 이렇게 아직도 오지도 않은 일을 그렇게 염려하고 있냐. 아, 넌 정말 그렇게 날 믿지도 못하니라고 그렇게 한심스러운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실까요? 아니면 그 주님이 준호야, 내일 일 염려하지 마. 그거 아무 쓸데없는 일이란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면 되는 거야. 오, 아직 오지도 않은 일에 염려하지 말고 날 한번 믿어주겠니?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의 어깨를 끌어안고 우리를 이렇게 두드려 주시지 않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해에 대해서 어떤 분이 이런 글을 올렸는데, 뭐 이렇게 이게 뭐 이렇게 성경적인 그런 내용은 아닌데 이런 말을 썼습니다. 오해가 생기면 한 번만 더 알아보고 한 번만 더 물어보고 한 번만 더 생각해봐. 그럼 이해가 될 테니까. 누가 썼는지 몰라도 참 잘 썼습니다. 자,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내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을 그냥 그렇게 곧이곧대로 믿는다면 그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생기게 되겠지만, 한 번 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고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본다면 결국은 하나님을 이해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므로 오늘부터 우리는 한번 좀 다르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오늘도 여전히 부족해서 넘어지고 있는 나를 오셔서 너 그렇게밖에 못 사느냐고 막 그렇게 혼내시는 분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통하여 그 힘들어하고 있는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위로하시며 나를 격려하고 계심을, 그 사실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십칠 절 말씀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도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시기 위해서 그 성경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를 교훈하고 계시고, 오늘도 우리를 책망하고 계시고, 오늘, 오늘도 우리를 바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의로 교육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그분의 손을 뿌리치며 아, 됐어요. 아, 나 그런 말씀 듣고 싶지 않습니다라며 그것을 듣지 않고 혼자서 계속해서 방구석에 들어가서 염려하고 우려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걸 보면서 아, 저 자식 막 그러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순간에도 여전히 내 옆에 오셔서 내가 옆에 있는 거 모르겠니? 나 그 순간에도 나를 품어주시며 여전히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자, 시편 백삼 편 팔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 그렇다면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시겠냐는 것입니다. 준호야, 내일 일 염려하지 마. 그래, 그 문제 걱정되지? 근데 염려하지 마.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지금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그 사실을 믿으렴. 너는 내일을 모르지만 나는 너의 내일을 알기 때문에 나를 믿어주지 않겠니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인데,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자, 아버지는 필요 없습니다. 아버지는 필요 없고 아버지가 가진 것만 내게 필요하다며 자신의 분깃을 챙겨서 집을 떠났던 그 아들을 아버지는 늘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하여 집으로 돌아오고 있던 그 아들이 아버지를 발견하기 전에 먼저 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을 발견하고 그에게 달려가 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렇게 탕자처럼 아, 나는 하나님 아버지 떠난 적 없습니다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과연 정말 그렇습니까? 나는 어제 하루만 생각해봐도 하루를 보내며 과연 몇 분이나, 아니 몇 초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인식하며 하루를 보냈습니까? 나의 삶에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에 과연 몇 분을, 아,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너무 감사해, 너무 기뻐라는 그 마음을 과연 몇 분이나 우리가 품고 살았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아, 나는 탕자 같지 않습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염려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고 그분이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그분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기에 그분을 신뢰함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내가 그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여전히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우리를 안타깝게 바라보시며 빌립보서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염려하는 대신 뭘 선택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와 간구하기로 선택하고 그리고 감사하기로 선택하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절이 더 중요합니다. 자, 칠 절 말씀을 보면 그리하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염려하는 대신 기도하고 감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 보면 지금 염려하지 않고 우리가 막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염려하게 만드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라는 말씀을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냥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의 평강으로 지켜주시겠다라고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뭘 약속하셨어요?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 문제는 우리가 그냥 지금 여전히 나의 문제는 내 앞에 있지만 나는 그것을 염려하는 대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로 선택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했을 때 지금 나에게 있는 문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당신의 시간에 당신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너네가 염려한다고 달라지는 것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가 그렇게 밤새도록 염려한다고 해서 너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네가 밤새도록 염려한다고 해서 너의 삶이 생명이 더 길어지는 것도 아니고 키가 더 커지는 것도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고, 주님, 주님께서 나의 염려를 다 아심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다 맡기고 우리는 단지 그 염려하기보다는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염려하는 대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평강으로 지켜주실 것이며, 또 하나님의 시간에 이 모든 것을 당신의 약속대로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므로 모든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 제가 이번 주에 문득 이 이제 이 말이 떠올라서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같이 나누려고 했는데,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 영어로 행복이 뭐예요? 해피잖아요. 우리가 해피하지 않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회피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이 정말 해피하기 원하신다면 하나님을 회피하지 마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해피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자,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에게 염려할, 염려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하는 대신 먼저, 염려보다 먼저 하나님의 다스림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기로 우리가 선택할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귀한 결단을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